악한 마귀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님 앞서가시니 두려워 말고 용기 있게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들 아무리 강할지라도 예수님 앞서가시니 용기 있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때까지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힘써 싸우세.
교황제도 붕괴하는 인류전쟁에 성경고를 울리기까지.
교황제도 붕괴하는 인류전쟁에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서 일 장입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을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진중에 두루다니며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예비하라. 삼 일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얻게 하시는 땅을 얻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 아, 대한민국 망했다라고 하는 표현, 어, 참 오 개월 동안이죠. 오 개월 동안 음? 뭐 흔하게 듣던 말씀이죠. 대한민국 망했다.
근데 이 말씀을 개인이 아, 이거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응? 이걸 받아들인 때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 코로나 사태하고 연결됩니다. 정부가, 어, 국가가 코로나를 통해서 교회를 공격하는 모양을 분명히 본 거죠. 대구의 신천지 교회에 어, 타겟을 해갖고 서울의 집회를 온 그 서울의 집회 성도들 다 코로나로 공격할 것 같은 그걸 본 거예요. 그래서 서울에 올라가는 것이 전광훈 목사를 돕는 일이 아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서울에 어쨌든 올라가려고, 무슨 일이 있어도 서울에 올라가려고, 그래서 집회 자체를 부흥시켜서 더 많은 사람 와야지, 더 많은 사람 와야지 하고 가지고 있던 자세를 대한민국 망했다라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 즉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개인적인 말씀이구나 하는 걸 받아들인 이후로는요, 완전히 바뀐 버렸어요. 뭐 백팔십 도로 바뀌어버렸죠. 가지 않는 것이 돕는 기다. 그걸 뭐 내가 혼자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들에게 알렸어요. 서울에 올라온 사람들. 그러니까 아, 아니 한 사람으로 데리고 올라가야 될 형편에 어? 올라가지 않는 것이 돕는 기라고 내가 카톡이라든지 이런 데다가 막 여러 군데다 올려놔니까 공격하는 사람이 어마어마한 공격하잖아요, 저를. 어쨌든 그러나 저러나 이월 달에 저 표현하고 난 뒤에 저는 그동안에 준비해왔던 이천십이 년 인류 종말의 시대를 외쳐왔던 그걸 부각시켜야 될 대로 저는 받아들였고, 그거 부각시키면서 어, 국가에서 정체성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 내용이 복음으로서 선포해야 되는 시대를 맞이했다. 어? 이거는 뭐 민기적 민기적하게 넘겨줄 일이 아니고, 이제는 어, 그 당시 사실 내가 이걸 해야 된다는 생각은 어, 안 하고 있다가 이걸 저는 노출시켜야 될 때로구나. 어떻게 하면 노출시키지? 하는 그런 어? 국가에서 정체성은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 내용을 어떻게 하면 노출시키지? 요것을 고민했죠. 아, 이거는 어, 잠잠히 두어서는 안 되는구나. 아, 이공일 인류 종말 시대도 내 혼자서만 준비하고 내만 이거 뭐 표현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이건 드러나야 되는구나. 그 정황으로 하나님께서 코로나라 하는 이걸 쓰시구나 한 거예요.
어, 그런데 뭐 생각지도 않게 이 코로나가 어? 중국 자체를 흔드는, 음? 중국이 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미국과의 관계에서만 비추어서도 중국하고 미국이 갑자기 냉랭해지고, 어? 어, 중 코로나 때문에 그렇죠. 어, 경제 보복 자체가 구체화되어가는, 어, 그래가지고 지나오는데 유월 달에, 음? 유월 이일, 그렇습니다. 유월 이일 날, 유월 달 딱 들어서면서 미국 망했다 하는 말이 여기서 나온 거죠. 어, 그리고 칠월 달 들어가고는 이스라엘 망했다. 이스라엘 망했다까지만 들어도 미국 망했까지는 교황이라고 하는 이 세력에 대해서 왜 미국 망했다는 말이 나올까 하는 걸 사실은 잘 모르고 있다가 교황제도 붕괴하는 데에 미국이 이제는 하나의 그 앞장선, 응? 군대, 어, 어찌 보면 기수죠, 기수. 응? 제일 앞장서서 이것을 선봉적으로 무너뜨리는 하나의 그 위치에 미국의 어떤 위치가 있다. 그리고 이스라엘 망했다가 칠월 달 들어와서 칠월 십오일 날 선포를 하는 거죠. 어, 이런 연결은 그냥 뭐 시나리오에 의해서 된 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 그 유튜브를 통해서 어, 특별히 어, 영향을 미친 그 스피커스 뉴스하는 슈라는 어, 그 영향이 큽니다. 이스라엘 망했다는 이야기하는 데는 생각지도 않는, 이스라엘에 대해서는 뭐 아는 바가 전혀 없었는데, 어, 단지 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될 어, 그 빌미가 되는 이천십사 년 세월호 사건 때에 어, 교황이 우리나라 방문한 거, 음? 그러면서 어, 박근혜 큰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하는 그 정도 연결했을 때, 그때 이스라엘의 교황이 방문하더란 말이에요. 이게 너무 이상한 거죠. 어? 그 당시에는 너무 이상하다 생각하고, 이스라엘에 무슨 교황이 방문해? 어?
이거는 해도 거꾸로 가도 한참 거꾸로 간다. 이스라엘이 저걸 내용을 모르고 그러는가? 아니 그런 정도만 어, 생각했다가 이번에 어, 교황을 미국이 어, 참 미, 교황제도를 붕괴하는데 미국이 앞장서야 된다. 요것이 이제 되니까 어? 어, 또 미국에 대해서 어, 그 정보를 주는 유튜브, 아까 말씀드린 여자분인데 스피커 스튜디오스죠. 그걸 운영하는 사람의 정보를 여러 가지 듣고 있다가 아, 이것이 이스라엘 망했다는 것 하나의 정표로서 봐야 되는구나 하는 그 정황을요 연결하는 거죠. 교황이 간 것에 대해서. 그리고 또 미국이 혼자서 해갖고 미국이라는 나라가 한다고 해서 교황이 무너질 게 아니고 그 뒷면에 교황을 돕고 있었던 이스라엘 그 계파들이 있다는 거죠. 어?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는 계파. 그것이 그들이 회개하지 않으면은, 그들이 교황을 무너뜨리려고 하지 않으면은 이거는 절대로 어, 교황을 상대해서 미국인들 어? 어, 이게 참 가능하겠느냐. 이제 그런 부분. 미국이 이스라엘, 아, 미국이 교황제도를 붕괴하는데 그 가능성을 찾으려고 할 때 이스라엘이 절대적으로 도와야 된다. 이 부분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이제 팔월 십오일이 있다고 하면서 팔월 십오일 이전과 팔월 십오일 이후는 다를 것이다. 이게 팔월 십사일 날 이야기한 거죠. 어? 아닌, 아니나 다를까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팔월 십오일 날 서울 올라가서 전광훈 목사 집회를 하는데 어? 비가 어마어마하게 쏟아지는 거, 어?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 이 비 속에서 참석한 사람들의 그 기도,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는 이 기도, 진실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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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진실한 음성이 폭우 속에서 나오는 걸 보고, 아, 이 음성을 하나님이 외면하겠느냐, 확신이 드는 거죠. 확신. 절대 대한민국 망했다는 것에서 대한민국에 그냥 뭐 저들이 바라는 대로요, 어? 그냥 술술 망할 건 아니다. 그거 아니나 다를까, 어? 팔월 십오일 이전과 이후가 달라지는 그 내용을 바로 그날부터, 어? 그 경찰차 버스에 사람이 두 사람 치 죽는, 그런데도 대한민국은 언론에 한마디도 나오지 않는 이 대한민국, 어?
그거는 뭐 참 누가 봐도 팔월 십오일 이전과 이후가 다른 대한민국에 대한 내용을요, 표상적으로 보이죠. 표상적으로. 상징적이죠. 치를 떨 수 있잖아요. 치. 응? 특히 나는 그 버스 안에서 버스 사이에 죽는 그 일을 내가, 내가 그 일을 시도해본 경험이 있거든. 바로 그날. 그게 그 끌려있는 모습 속에요. 나를 보는 거죠. 어? 내가 가도 나도 저 모습으로 결국은 버스에 치여 죽겠구나. 응? 내가 그날 기수만 안 해도요, 나는 그거 합니다. 응? 그 틈을 내가 봤으니까. 딱 사람 한 사람 겨우 빠져나가도록 낑낑거리면서 빠져나오는 게 있더라고. 근데 우리는 저쪽에 살기 때문에 입장이 가야 되는 거죠. 그쪽으로 가려고 지향을 하는데 버스가 막고 있으니까. 갔더라면 나도, 응? 내가 그 모습이 되었어. 땅바닥에 누워있을 수밖에 없는. 응? 이 자리 뭐 어림도 없어. 이 자리 이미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 치를 떨었어요. 치를. 제가 그래서 그 방송은 막 참 유튜브에 있는 내용을 제가 남길 수 있는 대로 다 모든 뭐 일공공일 그룹, 일공공사 그룹, 일공공육 그룹, 일공이삼 그룹 당시에 진행하고 있던 모든 그룹에는 팔월 십오일 이전 그 전후에서 다 남겼어요. 그 영상물을. 아마 뭐 다른 사람도 그런 걸 보고 영상을 봤지만 나는 그 내가 직접적으로 기술을 들어서 따라하는 것 때문에 내가 돌아섰거든. 다른 사람이 들어오긴 힘들겠다. 그러면 내가 기술을 들었으니까, 어? 깃들을 들었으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못 간 거죠. 안 간 거죠. 그 버스 사이를 돌아오니까 팔월 십육일부터 분위기가, 어? 계엄령 선포 유사하게 팔월 십오일 날 참석한 사람들 색출하는, 응? 방법, 뭐, 그, 저, 인터넷, 어, 그, 핸드폰, 어, 위치 추적. 이미 다 넘어갔다는 거죠. 어? 그래서 전화한 사람들, 모든 사람들의 그, 광화문 앞에 있었던 사람들이 통화하고, 어, 위치, 그 당시에, 어, 위치적으로 그 나온 사람들 명단을 정부에 다 넘겼다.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어? 있을 수가 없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쪼는 우리 교회도 그것 때문에 참 하나님의 묘한 섭리 가운데 우리 교회는 또 이 정부에서 쪼는 계통이 아니고 이 교황 쪽에서 계열이 되는 예수의 조직 밑에 있는 예심회죠. 예심회. 응? 예심회 조직에서 막 추궁하고 추궁하고 지난주까지만 해도 지난주 십팔 일인가 십칠 일인가 십팔 일 팔월 십오일 날 지난 한 달이 지난데도 불구하고 이제는 기독교연합회, 기독교 구미 기독교 총연합회 이름을 걸고 계속 접근하면서 방역해야죠, 방역해야죠. 어? 뭐 서류를 보냈는데 봤습니까? 안 봤습니까? 이런 식의 물어보면서 막 끈질기게 공격하는 그런 사태가 지금 대한민국에 있었단 말이죠. 대한민국 망했다. 이 말씀을 대한민국 망했다는 것에 대해서 대한민국에 대해서 현재적으로 치를 떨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거예요. 응? 대한민국 이천이십 년 팔월 십오일 이전과 이천이십 년 팔월 십오일 이후 요것의 차이에 대해서 팔일오 광복절 그 서울 집회에 대한 그 상황을 연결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대한민국이라는 용어를 쓴다. 어? 그런 사람들이 앞으로 대한민국에 어떤 일을 저지를지를 우리는 예측하지 않으면 안 돼요. 어? 그런 식으로 대한민국이 지금 갈려 있단 말이에요. 갈라져 있다니까. 응? 치를 떨어야 되는 사람하고, 응? 그냥 유유자적하게 뭐 넘어가는갑다. 어? 뭐 어떤 사람이 정부를 운영해도 막 이 국가 알아서 가겠지. 하, 이 치를 떨 일을 당하면서 넘어오다가 팔월 십오일 날 보내고 구월 구일 돼가지고 구월 구일 돼가지고 이공이공 공구공구 정말 참 생각지도 못한, 응? 어, 대한민국 역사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 전체가 치를 떨어야 되는 또 하나의 요소가 있는 것을 보았죠. 어? 대한민국 역사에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 자체를 놓치고 있는 뭐 개인적으로야 참 뭐 조금 접근은 했지만은 어, 이렇게 대한민국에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깨닫지 못하고 나라라 하는, 어? 대한민국이라 하는 이 참 좋은 환경에서 참 좋은 환경을 다 가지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라 하는 이 나라에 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한 그 요소 하나를 어, 발견한 거로 인해서 참 우리나라 역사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몰지식, 몰이해 어? 이해하지 못하고 바르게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해서 또 하나 치를 뜨는 내용이 바로 일본에 대한 대한민국의 그 이해, 어? 이걸 백팔십 도로 바꿔야 되는 그 때를 본 거 아닙니까? 이공이공 구월 구일 어, 태풍 하이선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상륙시키신 하나님의 섭리, 아, 참 온 세계가 주목하던, 음? 그 강력한 태풍이 대한민국을 거쳐서 관통할 것 같다고 하던 그 대한민국의 그 태풍 하이선에 대한 그 경로. 근데 일본을 한번 거치면서 이것이 대한민국에는요, 눈이 사라져 버려가지고 대한민국을 상륙하는 거예요. 이 어떤 그 기막힌 그 하나님의 섭리에, 음? 대한민국과 관계된 하나님의 섭리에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요, 이거를 연결하는 거죠. 이거를 일본하고 연결되어진 대한민국의 그 안녕, 대한민국이 얼마나 잘 사는 나라, 얼마나 참 평안한 나라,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집중하는 어? 아주 놀라운 모델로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해마다 돌아오는 이 태풍에 대한 여러 가지 어떤 위험적인 요소를 일본을 통해서 다 막아준 거 아니에요. 응? 하이선을 본적 그래 된 거 아니에요. 이런 그 또 하나의 우리 국민들이 인식하지 못했던 어? 역사적인, 뭐 그전에야 알 수가 없는 거지. 어? 알 수가 없는 거죠. 이런 그 경보라든지 경로를 알린다든지, 태풍의 경로를 알리고, 그 다음에 태풍의 경로가 대한민국을 통해서 저리 막 넘어가는 이런 경로를 직접 눈으로 보는 지금의 시대. 응? 대한민국 옛날에는 뭐 일, 그 저 국가에서 나오는, 응? 그 그 뭐야, 뭐지, 뭐 알려주는 거, 기후, 기상, 어, 기상대에서, 기상대에서 예보해주고 기상대가 설명해주는 그것만 거쳤는데, 이번에는 워낙 이 인터넷 기술이 발달해갖고요, 그 경로를 개인 개인이 어, 어떻게 인터넷을, 유튜브를 운영하는지 그 경로를 보여주더라니까. 어? 그래갖고 나중에 지나가고 난 뒤에 이 경로를 보니까 뭐 참 하마터면 대한민국은 참 태풍 하이선이 만약에 눈이 살아있는 채로 대한민국을 관통해버리면요, 대한민국 남북은 이거는 뭐, 뭐, 뭐 지구상에서 더 이상 찾을 수 없는 그런 것이 분명해요. 찾을래야 찾을 이유가 없는, 어? 일단 지나, 눈에 있는 상태에서 지나갔다 가면요, 그 지역은, 어? 뭐 생각도 못합니다. 응? 근데 그거를 일본을 한번 거쳐오면서 그것이 사라지고 힘이 사라지면서 대마도를 또 한번 탁, 어? 일본 땅이잖아요. 마지막 종착지 그거 한번 딱 지나가면서 대한민국이 상륙했는데 이게 어디서 상륙했는지 어느 지역인지 모를 정도로 대한민국은 우왕좌왕한 거예요. 우왕좌왕. 이거는 대한민국이 앞으로 역사에 이 내용을 이야기하지 않고 어? 대한민국을 이야기한다. 말도 안 되는 거죠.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대한민국에 코로나라 하는 이 내용도 어? 중국이 일으키고 있고 문재인이 또 여기에 또 발맞춰서 사용하던 그 정권 차원에서의 국가 이익을 바래서, 어? 국가 이익이 아니라 참 정권의 이익을 위해서 중국의 시진핑이나 음? 대한민국의 문재인이나 이 작단, 이 작단들은 음? 이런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그 코로나 사태, 어? 태풍이라 하는 이런 사태를 통해서도 대한민국에 나타난 섭리가 얼마나 기묘하고 얼마나 묘하고 온 국민들에게 안녕을 위해서 나타나신 그 섭리, 여기에 음? 대한민국이 일본에 대한 음?
일본 국민에 대한, 일본이 대한민국 같이 지금까지 몰랐던 적어도 이천 년 동안이라 하는 이 기간 동안에 일본 국민들이 당한, 음? 우리나라 역사 이천 년을 두고 일본하고 관계에서 연결하는 거예요. 일본 국민들이 당한 저 괴로움을, 저 참 기후에 대해서 어떤 때는 몽고 침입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감사하다가 또 해마다 들어오는 이 태풍, 지진, 해일, 어? 대한민국이 받아야 될 일을 딱 막아주는 방파제 역할을 분명히 하고 있는 이 지형적인 위치에 그냥 누리기만 했지. 응? 일본에 대해서 일본 국민들이 당하는 저 어려움을 한 번이라도 생각해 봤느냐? 한 번이라도. 응? 천년의 이 방파제를 두고 대한민국이 위치하고 있는데 대한민국 국민들은 한 번이라도 그 방파제가 어떤 역할을 해서 오늘날 대한민국을 이뤘다 생각을 했겠나? 응? 이게 치가 떨리는 거 아니에요. 응? 이거는 뭐 참 어쩔 수 없이 몰랐다라고 하는 게 있지만은 한편으로는 우리가 반일 감정이 얼마나 심하냐 말이야. 응? 이 부분이 치가 떨린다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는 일본이라는 이 지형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간이 보안 위치를 분명히 뒀는데 대한민국 국민들은 하나님에게 감사도 않을 뿐더러 음? 일본에 대해서 반일 감정만 역사적으로 나타난 여러 가지 흔적을 통해서 반일 감정만 쏟고 있다는 거지. 또 지금 문재인은 그거 하나만 갖고 어? 조금만 못하면 무조건 반일 감정으로 국민들을 어? 선동하는 이 못된 음? 참 뭐, 인면수심이 이런 인면수심이 있나 정도로. 음? 그런데 대한민국은 그런 거 돼서 그냥 덤덤하게 어? 화인맞은 양심처럼 덤덤하게 한마디도 반응하지 못하는, 대항하지 못하는 이런 이력이 대한민국에 있다. 이걸 칠을 안 뜬다 하면 팔월 십오일 날 칠을, 어, 팔월 십오일 날 구월 구일, 음?
음, 그래서 구월 십구일, 아, 구월 십구일 날 또 일어났던 우리, 우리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는 이 어마어마한 역사, 어, 참, 어, 한 사람의 전도 목회자를 이제는, 어, 사역지로, 어, 보내는 이런 일을 우리가 맞이해서 어제 첫 출근을 하고 오늘 이제, 어, 또 분명히 출근하는 건 시월 달부터라 하면서 일이 있을 때는 한 번씩 가서 도와주는 그런 시기를 맞이한 겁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더불어서 한편으로 우리가 이 지금 현재 이 교황, 일본에서 나타났던 이 교황이 얼마나 어렵게 일본을 어렵게 어지럽혔는지 하는 이걸 들어가려고 하니까 이 자세가 그냥 역사를 어, 그냥 뭐 하나 지나가는 식으로 들으면 안 된다. 얼마나 긴장되게 이 내용을 들어야 되느냐. 일본에서 일어난 이야기지만은 이거는 일본만의 이야기가 아닌 대한민국이 연결되어 있는 태풍을 막아주시는 섭리가 있지만은 이 교황이 대한민국을 무너뜨려고 한 이 내용은요, 일본이 분명히 일이 있었다는 거죠. 어? 일본이 없었으면 우리 대한민국은요, 진작에, 이거는 뭐 다른 데서 내 이야기했어요. 진작에 우리는 남미처럼 오래전에 우리는 역사에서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가 있단 말이에요. 그걸 치, 좀, 좀 그, 어, 입장을 좀 더 개인적으로, 어? 좀 역사를 좀 이렇게 받아들인 자세가 처절할 정도로 자세를 가지고 주먹을 불끈 쥐고 들어야 된다. 자꾸 그것을 상기하려고 하다 보면 본문은, 본론은 안 들어가고 지금 이래 되는 거죠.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